아아 아아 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송덕수 교수입니다. 제십 판 신민법 강의 삼 회독 천오백팔십삼 페이지 로마자 이 번 부당이득의 일반적 성립요건 보였습니다. 사마열혈tv 실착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부당이득의 일반적 성립요건은 제칠백사십일 조에 규정되어 있다. 그에 의하면 부당이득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일 번에 타인의 재산 또는 노무에 의하여 이익을 얻었을 것, 이 번 그러한 이익을 얻음으로 인하여 타인에게 손해를 가했을 것, 삼 번에 수익과 손실 사이에 인과관계가 있을 것, 사 번 법률상의 원인이 없을 것이라는 네 가지 요건이 필요하다. 부당이득의 존재 이유를 통일적으로 설명하지 않는 이른바 비통일설은 부당이득의 요건을 각 유형별로 제시하고 있다. 그러나 그러한 태도는 부당이득의 일반적 통일적으로 규율하려는 민법의 의도에 반할 뿐만 아니라 그 유형들이 망라적인 것이 아니어서 불완전한 요건론 밖에 될 수 없다는 점에 바람직하지 않다. 부당이득의 요건은 민법에 맞게 통일적으로 살펴보아야 하며 필요하다면 각각의 요건의 내부에서 유형을 나누어 추가적으로 검토하는 것이 좋다. 일 번의 수익. 양가로 이 번의 부당이득은 어떤 자에게 수익이 생긴 경우에 그것이 다른 자와의 상대적 관계에서 귀속이 정당성이 인정되지 않을 때 반환을 정하는 제도이다. 따라서 부당이득은 수익이 존재하는 때에 비로소 문제된다. 양가로 이 번에 수익에는 여러가지 모습이 있다. 소유권, 제한물권과 같은 물건의 취득뿐만 아니라 채권의 취득, 특허권과 같은 지식재산권의 취득, 점유의 취득, 무효인 등기의 취득도 수익에 해당한다. 또한 자기 재산으로부터 지출해야 할 비용의 지출을 면하게 된 것도 수익이다. 가령 타인이 자기의 물건을 보관해준 경우 원래 부담하였어야 할 채무를 부담하지 않게 된 경우 천오백팔십사 페이지 이미 부담하고 있던 채무를 면하게 된 경우 자기의 소용을 위해 설정되어야 할 제한물건을 설정을 면한 경우에 그렇다. 양가로 삼 번에 판례는 부당이득에 있어서 이득이란 실질적인 이득을 가리키는 것으로서 법률상 원인 없이 건물을 점유하고 있다 하여도 이를 사용 수익하지 못하였다면 실질적인 이득을 얻었다고 볼 수 없다고 한다. 그리하여 임차인이 본래의 용도대로 사용 수익하지 않을 때에는 실질적인 이득이 없으므로 부당이득 반환 의무가 생기지 않으나 임차인이 계속 사용 수익을 한 때에는 반환 의무가 있다고 한다. 그리고 법률상 원인 없이 타인의 차량을 점유하고 있지만 이를 사용 수익하지 않을 때에는 실질적 이득이 없어 부당이득이 성립하지 않는다고 한다. 이러한 판례의 실질적 이득 개념은 부당이득의 귀속이 정당하지 않은 이익의 위치를 바로잡는 제도라는 점에 비춰볼 때 수긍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된다.
부당이득은 불법행위와 달리 객관적인 가치의 침해보다는 취득한 실제 이득을 문제 삼아야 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일반적으로는 통상적인 이득이 인정되어야 하며 특별한 사정이 있는 때에 한하여 실질적 이득이 고려되어야 한다. 이와 같이 실질적 이득을 고려하게 되면 실질적 이득이 통상의 이득보다 많든 적든 그것을 기준으로 반환 범위를 정하게 된다. 그런데 판례는 실질적 이득이, 이득을 고려하여 한편으로는 임차인을 반환 의무를 부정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부동산을 사용하여 영위한 영업이 적자인 경우에도 임료 상당의 이익을 받을 것으로 인정하였는데 이는 논리적으로 일관성이 없다. 양가 사 번 수익의 방법에는 제한이 없다. 그리하여 수익이 손실자와 수익자 사이의 행위에 의하여 이들 중 하나와 제삼자 사이의 행위에 의하든 묻지 않는다. 그 행위가 법률행위인가 사실행위인가 자연적 사실에 의한 것인가도 중요하지 않다. 수익은 타인의 재산 또는 노무를 원인으로 하는 것이어야 하는데 여기에 타인의 재산은 이미 현실적으로 타인의 재산에 귀속되어 있는 것만이 아니고 잠시만요. 당연히 그 타인에게 귀속되어야 할 재산을 포함하는 의미이다. 예컨대 이 번 저당권에 기한 경매 대가로부터 국가와 일반 저당권자가 각각 조세 채권과 저당 채권을 변제받고 나서 이 번 근저당권자가 일부만을 변제받은 뒤에 조세부과 처분의 취소가 확정된 경우에는 국가는 이 번 근저당권자에게 귀속되어야 할 재산으로 이익을 얻은 것이 된다. 판례해 보겠습니다. 양가로 기역 타인의 토지를 권한 없이 점유하고 있는 자가 그 토지의 소유자에게 반환하여야 할 부당이득을 산정하기 위한 토지의 기초가격은 점유자가 점유를 개시할 당시의 현실적 이용상태를 기준으로 평가되어야 하는 것이다. 양가로 니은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도로로 점유 사용하고 있는 토지에 대한 임료 상당의 부당이득액을 천오백팔십오 페이지. 산정하기 위한 토지의 기초가격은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종전부터 일반 공중의 교통에 사실상 공용되던 토지에 필요한 공사를 하여 도로로서의 형태를 갖춘 다음 사실상 지배주체로서 도로를 점유하게 한 경우에는 도로로 제한된 상태, 즉 도로인 현황대로 감정평가를 하여야 한다. 양가로 디귿. 공과금의 대리수령에 있어서 공탁금 수령권자인 본인의 대리인으로 칭하는 자에게 공탁금 수령 권한을 부여한 바 없다 하더라도 공탁 수락과 출금의 권한을 부여한 것과 같은 외관을 발생시켜 민법 제백이십육 조 내지 백이십칠 조가 표현대리가 인정되는 경우에는 이러한 표현 수령권자의 공탁금 수령은 본인에게도 그 효과를 발생하였다고 보아야 할 것인 바, 갑이 공탁금 수령권자인 을에게 돈을 빌리는 데 필요하다고 말하여 그로부터 받아든 인감도장과 이 사건 공탁금 관계에 필요하다고 말하여 을이 직접 발급하다 건네어준 공탁금 회수용 인감증명 한 통을 가지고 공탁금의 출급 신청을 하였고 공탁공무원의 정당한 수령권자인 외관을 갖는 갑에게 공탁금을 지급하였다면 을은 비록 그 공탁금을 현실로 수령하여 이득을 본 바 없다 하더라도 표현대리의 본인의 지위에서 그 공탁금을 수령한 셈이 된다 할 것이다. 그러므로 원심이 같은 취지에서 이 사건 부당이득 반환 청구의 상대방을 을로 본 것은 정당하고 거기에 지적하는 바와 같은 법리의 오해나 치증법칙 위배, 심리미진의 위법이 없다. 위의 판결에 대해서는 그 결과는 대법원이 견지해온 부당이득의 이득이란 실질적 이익이라고는 법리로는 설명될 수 없고 그 부의 원관계에 관하여 적용되는 법리, 즉 여기서는 표현 수령 법리가 부당이득 관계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설명될 수 있다고 하면서 환영할 만한 것이라는 견해가 주장된다. 장래의 부당이득 반환 청구. 장래의 부당이득을 반환 청구할 수 있는지가 문제된다. 실제 법상으로 보면 장래의 부당이득에 대해서는 채권은 있지만 청구권이 없어서 반환 청구를 할 수 없다고 할 것이나 민사소송법에서 미리 청구할 필요가 있을 때에는 장래에 이행할 것을 청구하는 소도 제기할 수 있도록 하고 있어서 요건이 구비된 때에는 장래의 부당이득을 청구할 수 있다고 하겠다. 판례도 처음에는 이를 부정하였으나 그 후 판례를 변경하여 장래의 부당이득도 그 이행기의 지급을 기대할 수 없어 미리 청구할 필요가 있으면 미리 청구할 수 있다고 한다. 대법원 전원합의체. 그리고 구체적인 사안에서 장래의 부당이득까지 미리 청구할 필요가 있다고 한 적도 있고 이를 부인한 적도 있다. 아래에서 대판 칠십사 다시 일팔사를 인용하기도 한다. 원심은 피고가 원고 소유의 본건 토지를 불법 점거하였으므로 그 임대료 상당의 부당이득금을 원고에게 지급하라고 명함에 있어서 원심 결심 당시까지 이미 발생한 부분뿐만 아니라 피고가 동토지를 원고에게 명료 완료될 때까지, 즉 장래에 발생할 부당이득 상당 금액까지를 지급하라는 판결을 하였다. 그러나 부당이득의 성질상 장래에 발생할 임대료 상당의 손해를 미리 청구할 수 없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천오백팔십육 페이지 피고가 그 악의의 점거자라는 판시도 없이 이를 인정하였으나 원심은 부당이득의 법리를 오해한 위법을 범하였다는 데에 귀착한다. 그러나 원래 장래의 이행을 청구하는 소는 미리 그 청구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 한하여 제기할 수 있다고 우리 민사소송법 제이백이십구 조가 규정하고 있는데, 그 입법 취지는 가령 현재 조건부 또는 기한부 권리관계 등이 존재하고 단지 그 이행기가 도래하지 않고 있는 데 불과한 때에 만일 그 채무의 이행기가 도래하였다고 하여도 채무자가 그 채무를 자진하여 이행하지 않을 것이 명백함이 예상되는 경우에도 채권자는 속수무책격으로 아무 대책도 강구하지 못하고 그 이행기가 도래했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비로소 그 이행기가 도래한 부분에 한하여 현재의 급부의 소만을 제기하도록 한다면 채권자의 보호가 충분하지 못하므로 그 이행기 도래 전에 미리 장래를 이행할 채무의 이행기에 있어서 이행을 청구하는 데 확정 판결을 얻어서 두었다가 그 이행기가 도래하면 즉시 강제 집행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하여 이행기에는 즉시 이행을 기대할 수 없다고 인정할 때에는 언제나 소위 위 규정에 의한 장래 이행의 소를 청구할 수 있는 방법을 법제적으로 규정하여 두자는 데에 있다. 그러므로 이 규정은 이와 같은 의미의 필요성이 인정되는 한 모든 장래의 이행 청구를 널리 이용할 수 있도록 특별한 제한을 두고 있지 않은 것이다. 한편 본건에 있어서 피고가 원래 피고가 현재 원심 변론종결 당시까지 본건 원고의 토지 소유를 불법으로 점거하면서 임대료 상당의 부당이득금의 지급 의무가 없다는 이유로 그 지급을 하고 있는 사실을 원심이 적법히 인정하였다. 나아가 원심의 피고는 원고에게 대하여 그 불법 점거로 인하여 그 임대료 상당의 부당이득금을 지급할 의무가 있, 있으며 또 피고는 현재 그 이행기에 있는 부당이득 부분도 원고에게 지급 않고 있으므로 그 장래기의 이행기가 올 부분도 그 이행기가 장래에 정작 왔다 하여도 그 지급, 지급을 기대할 수 없으므로 미리 청구할 필요가 있다는 전제하에 이 두 부분을 모두 인정하였음을 볼 수 있다. 이와 같은 원심의 판단은 위에서 설시한 위의 규정의 입법 취지로 보나 경험칙상으로 보나 타당하다고 인정된다. 또 우리의 누차 판례에서, 판례에 의하면 본건과 같은 경우에 피고의 불법행위에 의한 손해배상 채무와 악의의 점유에 의한 부당이득을 원인으로 한 임료 상당의 부당이득금을 지급할 채무는 서로 경합하여 발생한다고 판결하여 왔고, 전자에 있어서는 그 명도시까지 임대로 상당의 손해를 지급하라고 판결하여 왔다. 그런데 유독 부당이득 상당금의 지급 채무에 있어서만 그 성질상 장래 발생할 채무의 지급을 명하여서는 안된다고 할 아무 합리적 이유도 없다고 할 것이다. 그러므로 이 점에 있어서 전시본원 판결은 이를 유지할 아무 근거가 없으므로 이 판결을 폐기하기로 한다. 그리고 원심은 당사자 변론의 전 취지에 의하여 피고가 시초부터 소의, 소위 악의의 점유자라는 점을 당사자 간의 다툼이 없는 사실로 적법히 인정하고 이를 전제로 하여 판단하였음이 기록과 원판결에 의하여 명백하므로 이 점에 관한 소송도 이유 없다. 천오백팔십칠 페이지 이 번의 손실. 양가로 일 번의 부당이득이 성립하려면 손실을 입은 자가 입어야 한다. 가령 어떤 토지의 부분이 개발되어 그 토지의 가격이 증가하였더라도 손실을 입은 자가 없어서 부당이득은 존재하지 않는다. 손실은 손실자의 급부에 의하여 일어날 수도 있으나 다른 자의 불법 점유로 사용의 기회를 입은 것도 그에 해당한다. 양가로 일 번의 손실과 이득은 서로 대응하나 그 둘이 범위에 있어서 같아야 하는 것이 아니며 둘 사이에 인과관계가 있으면 충분하다. 판례 보겠습니다. 양가로 기역 토지 소유자가 일단의 택지를 조성, 분양하면서 개설한 도로를 행정청이 확장하고 포장하였다고 하더라도 토지 소유자에게 어떤 손실이 생겼다고 할 수 없다. 양가로 니은에 토지 소유자가 토지를 주민의 통행로로 스스로 제공하거나 주민의 통행을 용인하여 소유자로서의 배타적 사용 수익권을 포기 또는 상실한 사실이 있다면 지방자치단체의 점유로 인하여 토지 소유자의 어떤 손실이 생긴다고도 할 수 없다. 양가로 디귿 토지의 원소유자가 토지의 일부를 도로 부지로 무상 제공하여 주민들이 그 토지를 무상으로 통행하게 된 경우에 그 토지의 소유권을 경매매, 대물변제 등을 위하여 특정 승계한 자는 그와 같은 사용 수익의 제한이라는 부담이 있다는 사정을 용이하거나 적어도 그러한 사정이 있음을 알고서 그 토지의 소유권을 취득하였다고 봄이 상당하므로 지방자치단체가 그 토지의 일부를 도로로서 점유 관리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어떠한 손해가 생긴다고 할 수 없다. 양가로 리을 부산시가 준용하천구역으로 지정된 토지에 대하여 하천의 현상은 그대로 둔 채 복개만 하여 이를 점유하고 있다고 해서 그 소유자에게 어떠한 손해가 발생하였다고 할 수 없다. 양가로 미음 불법 점유로 불법 점유를 당한 부동산의 소유자로서는 불법 점유자에 대하여 그로 인한 임료 상당의 손해를 배상이나 부당이득의 반환을 구할 수 있을 것이나 불법 점유라는 사실이 발생한 바 없었다고 하여도 부동산 소유자에게 임료 상당 이익이나 기타 소득이 발생할 여지가 없는 특별한 사정이 있는 때에는 손해배상이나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할 수 없다.
양가로 비록 토지 소유자가 송전선이 설치된 토지를 농지로만 이용하여 왔다고 하더라도 그 소유권을 행사함에 있어서 아무런 장애를 받지 않았다고 할 수 없고 그 송전선의 가설로 인하여 그 토지 상공에 대한 구분지상권에 상응하는 이윤 상당의 손해를 입었다고 할 것이다. 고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너무 빨리 진행했는데요. 결론은 부당이득의 일반적 성립요건으로 첫 번째 수익, 두 번째 손실입니다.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잠시만요.